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쁜 공방분으로 7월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더운 날씨인데요. 그래도 또 예쁜 화분들 보시면서 시원하게 힐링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을 눌러두시면 매주 업로드되는 다양한 화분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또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찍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꼭, 댓글 꼭 남겨주세요. 전 오늘도 이렇게 예쁜 화분들 한 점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리는 화분은 꽃향기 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46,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92,000원이지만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많이 할인해서 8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두 가지 디자인 다 너무나 예쁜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1cm 나오고요. 높이도 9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중품 창까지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화분 안쪽에도 이렇게 꽃향기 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데요. 신상 화분부터 이렇게 화분의 안쪽에 꽃향기 공방이라고 이니셜을 찍어주셨다고 해요. 그리고 화분의 뒤쪽에도 이렇게 꽃향기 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잘 타지 않는 화분이고요. 다육맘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그런 분위기의 공방분입니다. 1번 꽃향기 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92,000원이지만 할인해서 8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2번 세트도 꽃향기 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43,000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과 49,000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을 이렇게 세트로 구성한 상품입니다. 2종 세트 구입 시 92,000원이지만 역시 많이 할인해서 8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나무까지 한 점 한 점 굉장히 섬세하고 정교하게 표현해 주신 화분입니다. 거의 한 바퀴 삥 둘러서까지 이렇게 예쁜 꽃나무를 그려주신 화분인데요. 너무너무 예쁘죠? 식물을 식재하고 어느 쪽에서 바라봐도 너무나 단정하고 예쁜 화분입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0.5cm, 옆에 있는 화분도 10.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디자인은 조금 다르지만 입구 사이즈는 동일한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2번 꽃향기 공방 세트는 2종 세트 구입 시 92,000원이지만 12,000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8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3번 화분은 속파기로 제작된 루시가든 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27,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3종 세트 구입 시에는 81,000원이지만 할인된 금액으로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이렇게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잘 타지 않는 화분입니다. 화분 안쪽에 이렇게 모두 속파기로 제작된 화분이고요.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빨간 포트 한 포트 이렇게 딱 식재하기 너무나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루시가든 화분은 항상 이렇게 뒤쪽까지도 예쁜 그림을 그려주시는데요. 너무너무 단정하고 예쁘죠. 하단에 이렇게 루시가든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고요. 개당 27,000원에 판매하는 루시가든 공방 화분은 3종 세트 구입 시 할인가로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4번 화분은 도향분입니다. 화분 입구에 이렇게 예쁜 커다란 장미꽃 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예쁜 복주머니 디자인의 그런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에 이렇게 전을 넓혀주셨기 때문에 화분의 사이즈보다 더욱더 큰 로제트 얼굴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9.5cm가 넘고요. 높이도 9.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물마름에 좋아서 다육맘들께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시리즈의 화분인데요. 개당 11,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5종 세트 구입 시 55,000원이지만 할인된 금액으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50,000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한 상품이기 때문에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4번 세트는 5종 세트 구입 시 할인된 금액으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5번 화분도 도향분입니다. 사이즈에 비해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12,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5종 세트 구입 시 60,000원이지만 거기서 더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꽃이 이렇게 포인트로 한 송이 딱 있는 화분인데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넉넉하기 때문에 여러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14cm가 되고요. 높이는 7cm 나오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에 전이 이렇게 조금 모아진 디자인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화분 사이즈는 더욱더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이렇게 안정감이 있는 그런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5번 세트는 5종 세트 구입 시 할인된 가격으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6번 화분도 5번 세트와 비슷한 디자인의 도향분입니다. 6번 세트는 화분 입구에 이렇게 잔잔한 꽃 세 송이로 이렇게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가격은 동일하게 개당 12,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5종 세트 구입 시 60,000원이지만 역시 할인된 금액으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4cm, 높이도 7cm 나오는 화분입니다. 6번 세트도 5종 세트 구입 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7번 화분은 모두 이렇게 숨쉬는 흙으로 제작되어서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흙이랑 분입니다. 개당 31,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62,000원이지만 할인된 금액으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꽃다발과 이렇게 예쁜 꽃바구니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문구로도 더해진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2.5cm, 높이도 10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풍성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7번 흙이랑 세트는 2종 세트 구입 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8번 화분은 초이공방 화분입니다. 그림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화분인데요. 화분의 뒤쪽까지도 이렇게 예쁘게 그림을 연결하셔서 채색해 주신 화분입니다. 예쁜 들판에 있는 귀여운 곰돌이 한 쌍을 이렇게 그려주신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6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2cm, 높이도 11.5에서 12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다리까지 이렇게 연결하셔서 그림을 그려주신 화분이고요. 한 점 한 점 이렇게 모두 그림을 그리신 다음에 조각해 주신 굉장히 수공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넉넉하게 군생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8번 초이공방 화분은 할인된 금액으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9번 화분도 초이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꽃밭에 있는 귀여운 곰돌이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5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할인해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한 점 한 점 역시 모두 그림을 그리신 다음에 조각해 주신 그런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0.5cm 나오고요. 높이도 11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역시 화분의 다리까지 이렇게 연결하셔서 그림을 그려주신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8번 화분과 나란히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나란히 세트로 두어도 너무너무 예쁘죠. 8번 화분과 9번 화분은 초이공방 화분이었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산토방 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시리즈의 공방분인데요. 이렇게 한 바퀴 삥 둘러서까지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식물을 식재하고 어느 쪽에서 바라봐도 너무나 예쁜 화분인데요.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64,000원이지만 이번 영상에서 많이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에 전을 이렇게 예쁜 프릴 디자인으로 제작해 주신 화분인데요. 다육이 식재하면 더욱더 돋보이게 해주는 그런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11.5cm, 높이도 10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안정감 있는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10번 산토방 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64,000원이지만 할인된 금액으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로 보이는 11번 화분은 산토방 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안정감 있는 화로 디자인의 화분이고요. 예쁜 꽃과 보석 그리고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항상 이렇게 더러움을 타지 않고 깨끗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안정감 있는 다리 때문에 거리에 내놓으시기도 너무나 좋은 화분입니다. 중품 창까지 식재 가능한 화분인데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2cm, 높이도 9cm 나오는 화분입니다. 개당 22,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3종 세트 구입 시에는 66,000원이지만 역시 이번 영상에서 많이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11번 산토방 공방 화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2번 화분은 흑사랑 선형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실제로 보면 보석이 더욱더 반짝거리는 그런 화분입니다. 모두 홈을 파신 다음에 그 속에 이렇게 보석을 채워주신 화분이고요. 화분 입구도 이렇게 예쁜 프릴 디자인으로 제작해주신 화분입니다. 다육 식재했을 때 더욱더 예쁜 화분인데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8.5cm, 높이도 10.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한 점 한 점 이렇게 모두 조각해 주신 굉장히 수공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흑사랑 선형분은 개당 21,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3종 세트 구입 시 63,000원이지만 할인된 금액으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3번 화분은 야한 화분입니다. 이렇게 구요의 디자인을 닮아 구유분 시리즈로 불리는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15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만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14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한 점 한 점 모두 이렇게 스와로브스키 보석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화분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내경 사이즈가 10cm 나오고요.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는 내경 사이즈가 12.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대품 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역시 이렇게 마감 역시 너무나 깔끔한 수제 공방분인데요. 13번 야한 화분은 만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14만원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리는 14번 화분도 야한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너무나 예쁜 구유분인데요. 역시 동일하게 10,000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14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화분의 몸체까지도 이렇게 너무나 예쁘게 채색해 주신 화분입니다. 전도 너무 예쁘죠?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내경 사이즈로 10.5cm 나오고요. 전체적인 화분의 길이는 13cm 나오는 화분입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화분의 내경 사이즈가 10cm 나오는 화분이네요. 어떤 다육이를 식재해도 너무나 예쁘지만 이렇게 식물을 식재하지 않고 이렇게 소장하고 싶은 그런 예쁜 명분입니다. 14번 야한 화분은 개당 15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된 금액으로 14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제가 야한 화분을 구매하시는 분께는 야한 공방에서 이렇게 제작해 주신 예쁜 누름돌을 함께 선물로 보내드릴 예정인데요. 누름돌도 너무너무 예쁘죠. 식물을 식재하고 이렇게 포인트로 같이 해두시면 더욱더 예쁜 화분입니다. 14번 야한 화분은 10,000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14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다양한 수제 공방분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또 메시지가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운 여름 아마 선풍기 다육이한테 양보하셨을 텐데요. 저희 집도 그래요. 다육 키우는 맘들은 다 똑같은 마음이시죠. 더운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고요. 앞으로 또 알찬 영상으로 7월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